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 대덕명리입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 운세입니다. 좋은 결과란 좋은 씨앗을 심은 다음입니다. 인과가 있어야 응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성공이란 좋은 아이템으로 얻은 결, 과실 또 결과가 아닙니다. 바보 같지만 성실하게 좋지 않은 아이템이라도 꾸준히 해야 못나리 감자라도 열리게 됩니다. 오늘은 편안하고 안정적인 결과 위해서 앞만 보고 열심히 합니다. 그로 인해 조-, 결과도 좋은 하루입니다. 건강운 흉합니다. 여성의 경우 자식복 흉합니다. 사장님의 경우 직원복 흉합니다. 재물복 길합니다. 남자의 경우 연애운 길합니다. 직업운 길합니다. 여자의 경우 연애운 길합니다. 남성의 경우 자식운 길합니다. 명예운 길합니다. 관재구설수 없습니다. 문서운 길합니다. 공부운 길합니다. 동업운 흉합니다. 친구 형제복 흉합니다. 이사운 흉합니다. 뱀띠, 닭띠, 소띠의 운세입니다. 균형과 무한성이 예, 중요합니다. 외부의 자원을 가지고 활용을 할 때나 누군가와 인연을 맺을 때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다가가서도 안 되겠죠. 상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파악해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만 우선해서 표현한다면 아무리 좋은 감정이라도 잘 받아들이지 못할 것입니다. 건강운 대길합니다. 여성의 경우 자식복 대길합니다. 사장님의 경우 직원복 대길합니다. 재물복 길합니다. 남자의 경우 연애운 길합니다. 직업운 흉합니다. 여자의 경우 연애운 흉합니다. 남성의 경우 자식운 흉합니다. 명예운 흉합니다. 관재 구설수 있습니다. 문서운 흉합니다. 공부운 흉합니다. 동업운 흉합니다. 친구 형제복 흉합니다. 이사운 흉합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의 운세입니다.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양손에 가득 쥐고서 다시 더 손에 쥘 수는 없습니다. 무언가를 할 때 이것저것을 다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결국 손에 있는 것도 놓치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만 집중해서 정성을 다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멀리 보고 계획을 세운다면, 그렇, 하지만 그렇게 해도 그것 또한 욕심을 채우기 위한 핑계입니다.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면 무리하지 말고 자신이 이미 소유한 것에 더 집중해서 잘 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건강운 대길합니다. 여성의 경우 자식복 길합니다. 사장님의 경우 직업복 길합니다. 재물복 길합니다. 남성의 경우 연애운 길합니다. 직업은 흉합니다. 여자의 경우 연애운 흉합니다. 남성의 경우 자식운 흉합니다. 명예운 흉합니다. 관재구설수 있습니다. 문서운 흉합니다. 공부운 흉합니다. 동업운 길합니다. 친구 형제복 길합니다. 이사운 길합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의 운세입니다. 이것저것을 벌리지 말아야 합니다. 한 곳에 집중해야 합니다. 결국은 정리해야 하는데 뭐하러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잠시야 목적을 이뤄서 안정을 찾는 듯 하겠지만 결국 여러 가지를 해서 오는 얄팍함은 극복하기 못할 것입니다. 인간이란 시간이라는 한정된 공간에 있습니다. 누구보다 더 많은 시간과 공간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선택과 집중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에 집중해서 결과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흉합니다. 여성의 경우 자식복 흉합니다. 사장님의 경우 직원복 흉합니다. 재물복 길합니다. 남자의 경우 연애운 길합니다. 직업은 길합니다. 여자의 경우 연애운 길합니다. 남성의 경우 자식운 길합니다. 명예운 길합니다. 관재구설수 없습니다. 문서운 길합니다. 공부운 길합니다. 동업운 길합니다. 친구 형제복 흉합니다. 이사운 흉합니다. 지금까지 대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